하나님은 다른 우상들과 달리 하나님은 자기 계획이 있으십니다. 다른 신들은 우리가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해서, 어떤 필요냐 하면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만든 신입니다. 지금까지도 이 우상에 대한 성경의 시비는 다른 거 없습니다. 우상에게는 네가 원하는 걸 달래는 것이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너희에게 만들겠다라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을 우리는 권능의 차원에서 우리가 필요한 보상을 줄 수 있는 능력으로만 생각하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증명이 이 성실하심, 진정성, 고집 같은 데 있다는 것은 생각지 않아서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을 받아내기 위한 율법과 제사로 생각을 하고, 그런 차원에서 행복을 느끼고 최선이라고 여기는 것이 세상에서는 도덕법입니다. 도덕법이란 잘 아시는 대로 교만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겸손하고. 근데 이 모든 것은 도덕법의 최고의 약점은 이게 다 부정적이고 소극적 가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잘못을 안 하는 것이지 더 나가는 데가 없습니다. 더 나가는 데가 뭘까요? 기독교에서 밤낮 하는 얘기가 뭐죠? 죽음이 끝이 아니다. 그건 대단한 것 아닙니까? 부활 생명을 갖는다. 소망이 있다. 믿음이 있다. 영광이 있다. 겸손하고 늘 뉘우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는 것을 종교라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해서 미안하지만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해? 그래서 오늘과 천국만 있고 가운데가 빈단 말이죠. 내가 살아야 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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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들이 없고 죽으면 천국 가는데 살아서는 뭔지 모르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아닌 것도 아니고 믿지만 그러나 다 믿지도 않는, 세상에 나가면 믿음을 행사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그대로 살자니 겁나고 율법에 붙잡혀 있는, 잘한다 못한다, 옳다 그르다가 하나의 법, 규칙에 불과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는 규칙에 묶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묶여 있는 존재라고 가르쳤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고 너희는 내 자식이다. 이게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우리의 현실에서 그토록 자꾸 질문하시는 대목입니다. 자식이 되었으니 법칙에 묶여서 전전긍긍하지 말고 이젠 자식이라는 차원에서 나와의 관계의 풍성함을 누리자 이겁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고 예수 믿는 자도 의롭다 한다. 그러니까 관계가 없던 고아가 부모를 갖게 됐다죠.
이 의라는 말은 성경에서 우리가 아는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관계적. 하나님이 자기가 만든 자식에 대해서 아버지 노릇을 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자기의 옳음을 증명하고 그 자식들이 자기의 자식이 됐기 때문에 자식들의 신분을 가지는 것이 자식에 대해서 옳음이 되는 겁니다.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그러니까 자랑한다는 건 여기서 교만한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만들어서 갖는 결과를 넘어선다는 뜻입니다. 내 최선은 어디였습니까? 도덕입니다.